정답! 또 정답이야, 아이쿠.
<laughs> 이쯤이야.
자, 그럼 다음은 자전거 안전 문제. 자전거를 타기 전 반드시 확인해야 할 세 가지는?
조용히 해! 비비.
네.
<laughs> 어린 친구들도 알고 있는 이런 뻔한 문제를 이 몸에게 물어보다니 당연히 정답은 모르겠어! 뭐였지? 뭐였더라? 뭔가 연결되는 거였는데? 어디야? 어디 있는 거야? 찾았다! 바로 이거야! 자전거 안전수칙! 야, 뭐해? 정신 차려! 정답은 바로 ABC! 타이어의 공기, 브레이크, 체인을 반드시 확인한다!
우와, 정답이야, 아이쿠.
어?
자, 그럼 운동하러 가볼까? 문제도 다 풀었으니 말이지.
여기 있습니다, 왕자님.
잠깐!
어?
아직 하나가 남아있어, 아이쿠. 운동하기 전에 해야 할 중요한 한 가지가 빠졌다고.
응?
운동하기 전에.
중요한 거?
그래, 본격적으로 운동을 하기 전에 준비 운동으로 굳어있는 관절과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줘야 해. 그럼 운동 효과도 훨씬 좋아지고 몸의 부상도 예방할 수 있다고.
뭐? 운동 전에 운동? 그럼 운동 전에 운동! 운동 전에 또 운동! 끝이 없잖아!
걱정하지 마, 아이쿠. 그럴 줄 알고 재미있는 걸 준비했어. 여러분, 이제부터 신나는 댄스로 우리 몸의 관절과 근육을 풀어주는 준비 운동을 즐겁게 시작해볼까요?
여기는 어디야?
왕자님, 반짝반짝 정말 예뻐요.
안전제일 워밍업 댄스.
<laughs> 응?
기다려 친구들, 운동하기 전 급할 것 없어요. 모두 다 함께 두두두 굳은 몸을 풀어줄 안전제일 워밍업 댄스.
이렇게 하면 몸이 점점 가벼워진다고?
빙글 빙글 온몸을 빙글 뱅글 뱅글 관절을 뱅글.
우리 같이 해봐요, 왕자님. 그래, 아이쿠.
운동을 하기 전 뭐라고?
천천히 따라 해보는 거야.
안전제일 워밍업 댄스. 이봐요 왕자님, 잊지 마세요.
야, 정말 몸이 가벼워지는데?
운동 전 필요한 규칙 한 가지 모두 함께 기억해요.
맞아요, 왕자님. 그래, 아이쿠. 운동 전에 부상 방지를 위해 워밍업 운동이 필요하다고.
운동 전에 워밍업! 어깨, 허리, 손목, 발목 모두 빙글빙글. 아이쿠 아이쿠 빙글빙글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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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글뱅글 아이쿠
이거 하면 할수록 더 신나는데?
맞아요, 왕자님.
아이쿠 아이쿠 돌려 돌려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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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함께 다시 한번 아이쿠 아이쿠
빙글빙글 손목 발목.
아이쿠 아이쿠
빙글뱅글 온몸 관절.
아이쿠 아이쿠 굳은 몸을 부드럽게 아이쿠 아이쿠 운동 전에
워밍업 댄스!
어때, 아이쿠?
정말 몸이 개운해! 이번엔 내가 해보겠어!
좋아요, 왕자님.
기다려, 친구들, 운동하기 전 급할 것 없어요. 모두 다 함께 우두두 굳은 몸을 풀어줄 안전제일 워밍업 댄스. 빙글 빙글 온몸을 빙글 뱅글 뱅글 관절을 뱅글. 운동을 하기 전 뭐라고?
워밍업!
안전제일 워밍업 댄스. 이봐요 왕자님, 잊지 마세요.
이야, 정말 좋은데? 음악도 신나고 몸도 가볍고 좋아, 계속 해볼까?
운동 전 필요한 규칙 한 가지 모두 함께 기억해요.
그럴까요, 왕자님? 운동 전에 워밍업!
어깨, 허리, 손목, 발목 모두 빙글빙글
아이쿠 아이쿠
빙글빙글 아이쿠
아이쿠 아이쿠
뱅글뱅글 아이쿠
아이쿠 아이쿠
돌려 돌려 아이쿠
아이쿠 아이쿠 모두 함께 다시 한번 아이쿠 아이쿠
빙글빙글 손목 발목
아이쿠 아이쿠
빙글뱅글 온몸 관절.
아이쿠 아이쿠 굳은 몸을 부드럽게 아이쿠 아이쿠 운동 전엔
워밍업 댄스! 와!
레미 박사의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 오늘은 비타민 K.
혈액 응고를 도와 상처를 치유하고 면역력을 높여줘요.
이야, 자꾸 넘어지는 나한테 꼭 필요한 영양소야.